청원의 육 차 산업 함께하고 계십니다. 이제 그 두 번째 주인공 만나볼 차례인데요. 진흙 속에서도 고귀한 자태를 자랑하는 연꽃, 청원 연꽃마을 이동신 대표와 함께할게요. 어서 오세요.
예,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대표님, 제일 먼저 연꽃마을 이름이 진짜 예쁜 것
예,
정말
예,
같습니다.
예쁘죠?
꽃향기가 나는 마을 같은 그런 느낌도 드는데 먼저 어떤 뜻인지 소개 좀 해주고 시작을 한번 해보실까요?
예, 예.
네.
진흙 속에서 그 아름다운 자태를 뽐내는 연꽃. 우리 마을도 한번 그 자태를 뽐내, 뽐내보자. 예, 해서 연꽃 마을로 정했습니다.
음.
아,
네, 전설에 따르면요, 삼국 시기에 고구려 군사 패한 백제 진장군이 상심한 나머지 활을 꺾어버리고 이 마을 고개에 은둔했다고 합니다.
네. 네.
그래서 여기를 활고개, 궁현이라고 하네요. 원래 여기가 그냥 밭이었죠.
예, 여기는 옛날에 그 전답이었었죠.
네. 네. 근데 어떻게 이렇게 예쁜 마을로 조성을 하게 되신 거죠?
예, 여기는 이제 이천 년도에 농어촌 기반공사에서 그 택지를 이렇게 만들면서 문화마을이라고 명칭을 줬어요. 예, 그래서 이천일 년도에 분양해서 그때부터 주택을 짓기 시작했죠.
음. 연꽃마을이 녹색 농촌 체험마을로 지정이 됐고요. 또 지난 이천칠 년에 전국 마을 가꾸기 대회에서 농림부 장관상까지 수상을 했습니다.
네, 그게 끝이 아닙니다.
네.
또 지난 이천십일 년에는 충청 지역이 선정한 우수 체험마을 맞죠? <laughs>
예, 예, 예.
네.
네, 저희가 공부 좀 해왔습니다.
<laughs> 그만큼 사람들이 또 많이 찾아오고 싶다는 마을인데, 자, 마을 여기에서 어떤 것들을 할 수 있는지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laughs> 네.
예, 저희 마을에서는 이제, 어, 봄서부터 가을, 겨울까지 봄에 농사 체험부터 감자 심기, 감자 캐기, 예, 그 다음에 연잎이 피기 시작하면서부터는 연잎밥 만들기, 예, 연꽃 지짐, 연꽃이 핀 다음에는 이제 그 연꽃 씨가 달려요.
아, 예.
그러면 연자 수확 체험,
네.
네.
예, 가을 즈음에 가서는 고구마 캐기, 예, 지금은 이제 김장 담그기, 예, 여름철에 또 특히 하나는 그 낚시 체험이 있어요.
음.
강태공 낚시 체험.
네, 네.
그리고 겨울철에는 집공예까지 금년에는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자, 이 아름다운 풍경을 자랑하는 청원 연꽃마을, 어떤 마을인지 또 어떤 체험이 인기인지 궁금하시죠? 지금 청원 연꽃마을로 찾아갑니다. 청원군 강내면 궁현리에 자리한 연꽃마을. 은적산과 함께 고아한 자연환경을 자랑하는 이 마을에서는 유기농법으로 재배한 연꽃으로 다양한 체험거리를 선사하고 있습니다. 날씨가 추워지면서 지금은 연꽃이 자취를 감췄지만 매년 오월, 칠월, 구월이 되면 마을 연못의 백련과 수련이 아름답게 피어난다고 하네요.
네, 향도 참 은은하게 나는 것이 정말 아, 연꽃마을이구나 이렇게 느꼈습니다. 어, 저기, 저기 보이는 게 바로 은적산 맞나요?
그렇습니다.
예, 예, 은적산. 은적산은 지금 전국에서 네 군데밖에 없는 단군 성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음력 삼월 십오일은 어천대제를 올리고 시월 삼일은 개천대제를 올립니다.
네.
일월 일일 해맞이 축제에는 아, 한 천오백 명 정도 그 해맞이를 구경하러 오세요.
어, 밭에 포크레인이 있어요. 뭘 하는 거죠?
연근 수확하는 광경인데요.
네, 포크레인으로 파나요?
그, 예, 연근이 원래 땅속 깊이 박혀 있기 때문에 그 인력으로는 캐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음. 네.
그래서 그 포크레인으로 장비를 꼭 대갖고 연근을 수확하고 있습니다.
아, 지역에는 이제 연꽃마을에 연잎한과, 연잎한과에 이제 연근 정과를 합니다. 연근 정과에 쓰고 또 이제 고추장, 연근 고추장.
어, 혹시 버섯도 재배를 하시나요? 엄청나게 큰 버섯이 <laughs> 마을 한가운데 자리 잡고 있습니다.
<laughs> 예, 예.
황토색 버섯. 저건 뭔가요?
네.
그 황토 체험방을 설립하는데 특이하게 건물을 만들자 해서다가 버섯 모양으로 만들었습니다.
옛날 시골 그 구들장 느낌을 그대로 한번 체험해 볼 수 있는 그런 장소가 될 수 있겠네요.
그렇지요. 예, 예.
아.
그렇습니다. 황토에서 파장되는 원적외선은 세포 생리작용을 돕고요. 또 열에너지로 유해물질도 제거를 해준다고 합니다.
제 생각에는요, 아까 말씀해 주신 대로 산을 트레킹을 먼저 한 다음에 또
네.
예, 예,
출출해지잖아요. 그러니까 이 칼국수, 연잎으로 만든 칼국수 한번 딱 먹고 이 황토 찜질방에 들어가서 한숨 낮잠 한번 늘어지게 자면은 정말 이보다 더 완벽한 체험이 어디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
그렇습니다.
네.
이번 주말에도요, 마을을 찾은 방문객들이 꽤 많다고 들었는데요. 이분들은 여기에서 어떤 체험을 하시죠?
그 칼국수 체험을 하는데요.
네.
연잎 칼국수 해서다가 지금은 연잎이 좋다고 체험객들이 어른들, 애들 할 것 없이 전부 연잎 칼국수를 즐겨 먹고 있어요.
네.
저희 예전에 왜 호박 칼국수도 먹어봤었잖아요.
아, 그랬죠.
예.
저는 먹어보지 않았죠. 김성국 기자가 먹어봤는데요.
아, 예. <laughs>
이렇게 직접 연잎 칼국수를 먹을 수 있는 기회를 잡게 됐습니다. 이따가 꼭 한번 먹어보려고요.
꼭 먹어보자고요.
좀 신기한 것 같아요. 다 같이 와서 뭔가 체험하고 그걸 또 먹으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어, 연 칼국수하고 연잎밥 정식이 있는데요. 연꽃으로 어, 연꽃 지짐을 만드는데 동그랗게 연잎 마냥 모양을 내가지고서 그렇게 해서 드리는 게 그것도 인기가 많고 손님들이 어, 잘 잡수러 오십니다.
또 제 예민한 코에 느껴지는 게 뭔가 떡 냄새 같기도 하고요.
<laughs>
네, 콩 냄새 같기도 하고 이게 어떤 냄새죠?
네.
저희 마을에 그 가공 공장이 생겼어요.
네네.
예, 거기서 떡 체험도 하고,
네.
네.
예, 가공 판매도 하고, 예, 전국 판매까지 하고 있습니다.
네. 아,
음.
또 연잎 한과가 있어요.
네.
다른 마을에서 만드는 한과는 그 조청을 쓰는데
네.
음.
우리는 그 꿀을 씁니다. 벌꿀.
아, 네네.
꿀이 방부제 역할을 하잖아요.
네.
그래서 일 년을 둬도 맛이 변하지 않습니다.
아,
어디로 유통을 하고 있죠?
예, 한과 같은 경우는 이제 전국 유통이고요.
네.
일반 떡집에서는 방부제를 넣어서 참 오랫동안 이렇게 보관을 하지만 저희 마을에서 만드는 떡은 어머니가 만든 떡.
음.
네.
예, 그래서 일주일을 못 넘깁니다. 그래서
아.
네.
다는 주문하는 대로 우리가 생산해서 바로바로 보내주죠.
네.
아,
어, 이거는 뭐죠?
예, 이게 바로 연잎밥.
네.
예.
연잎밥.
우리 티비에서 많이 봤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예.
먹어보지 못했죠.
네, 정말 먹어보고 싶었는데 또 이렇게 실물로 보니까 감격스럽습니다, 진짜.
네. 그렇습니다.
네.
저희 끝나고 꼭 먹어봐야 되겠어요.
네네네.
자, 그 옆에 보면은 이거는 뭐죠?
예, 예, 연근 만드는 거죠.
아까 포크레인으로 팠던 그
음.
예, 예.
연근입니다.
예, 이거 말려가지고 이거를 연근 정과를 만드는 겁니다.
네. 음.
아, 아, 이것도 맛이 좀 색다를 것 같아요.
그럴 것 같아요. 여기서 사갈 게 많습니다.
네. 네.
예.
사주실 거죠?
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자, 또 그 옆에 보니까요.
예.
이거는 뭔가요?
예, 이거는 연꽃입니다. 예.
연꽃이요. 예.
예, 연꽃을 저희는 이제 일 년 내내 체험을 해야 되기 때문에 진공포장해서 급냉을 시켜요.
네.
네.
그래서 연꽃 지점, 요거 바로 이쪽에 있는 게 연꽃 지점 만드는
음. 네.
아, 저게 부침개인가요, 그러면?
거죠. 예, 예, 그렇죠.
뭐 저것도 이따가 맛을 보도록 하고요.
네.
자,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게 남아 있습니다.
연꽃차.
아, 예.
연꽃으로 차를 마십니다.
예, 예.
네네.
네.
한 번씩 맛이라도 좀 볼까요? 네.
그럴까요?
제가 드릴게요.
연꽃은 빨리 마시면 그 향을 못 느껴요. 예,
네.
네네.
입에다 잠깐 머무르는 게 연꽃 향이 납니다.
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네.
예, 예, 드셔보세요.
음. 오, 향이 굉장히 진하네요.
네.
예, 입에다 물고 있으면 그 향이 진하게 우러나죠.
음,
대표님이 제품을 가공하느라 바쁘다고 오늘 촬영도 못 하신다고 하셨었거든요.
네.
이렇게 제품이 사람들에게 인기이니까 그렇겠죠.
네. 무엇보다 제일 잘 되어 있는 것이 온라인 유통.
예, 예.
그렇습니다.
굉장히 잘 들어놓으셨더라고요.
네.
비법 있으신가요?
아, 비법보담도 이제 그 내 마을에 한번 찾아온 손님은 다시 찾아오게 만드는 게 제 소임입니다.
네.
네.
예, 그래서 제가 항상 그 우리 마을 고객들한테는 안부 문자를 꼭 넣어줘요.
음,
음.
그리고 그 사계절 농산물 생산될 때마다 지금은 뭐가 수확되는 시기입니다. 그러면 고객님들이 꼭 찾아옵니다.
아우, 정말요?
네.
예.
가장 눈에 띄었던 것이 바로 이 특산물 코너였거든요.
예.
뭐 연꽃마을 콩으로 쓴 메주, 한과부터 시작해갖고 벌꿀, 여러 가지
벌꿀, 예.
예.
다양한 제품들이 다 한꺼번에 모여있더라고요.
네.
마을에서 생산되는 농산물은 전부 가공 판매를 하기 때문에 판매해서 그 이득금은 전부 주민들한테 환원하고 있어요.
음.
네, 이렇게 체험 프로그램의 제품 가공에 또 온라인 유통까지 확실하게 잡고 있는 연꽃마을, 이 정도면 수익을 또 무시할 수가 없겠죠.
아, 돈 제일 궁금합니다.
네, 제일 궁금합니다.
네,
<laughs>
연간 수익
수익이 과연?
예.
얼마인가요?
그 체험 수입이 육천만 원 정도 되고요.
네네.
네.
예, 농산물 판매가 한 팔천만 원 돼요.
네.
음.
제일 그 고소득은 한과 판매죠.
아,
예, 한,
효자 상품이 한과.
역시 제일 맛있는.
예.
예.
네네.
<laughs>
한과는 이제 전국으로다가 판매돼서다가 삼억 정도가 넘을 겁니다.
아,
음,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 마을 그 연간 소득, 체험 마을에서 올리는 소득이 한 사억 오천 정도 되는 거죠.
네.
네. 자, 연꽃마을 대표님 모시고 오늘 이 마을에서 하는 육 차 산업 함께 알아봤는데요. 마지막으로 육 차 산업 전문가로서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예, 제가 처음에 이 가공 사업을 시작할 때는 육 차 산업이 뭔지도 모르고 시작했어요.
네.
그거를 하다 보니까 육 차 산업의 선두주자가 됐네요.
음.
음,
그래서 제가 그 교육장을 가던가 회의장에 가면은 꼭 이 가공시설을 체험마을 설치해달라.
<laughs>
예, 그걸 꼭 요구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러면 그 마을에서 생산되는 농산물을 외부로 유통을 안 시키잖아요.
네.
가공 판매를 하면은 그만큼 마을 소득이 높아지는 거죠.
음.
네. 자, 대표님 앞으로도 승승장구하시길 바라고요. 어, 대표님께 응원의 박수 보내드릴까요?
네, 대표님
네.
예,
화이팅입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laughs> 자, 한국의 미를 닮은 연꽃, 연꽃 산업이 앞으로도 더욱 발전할 수 있기를 바라면서 저희는 다음 시간에 새로운 육 차 산업 스토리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